어느 제도든지 장단점이 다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네.
그 지금 오늘 이제 주제가 지금 우리 자사고가 지금 최근 전국에 한 42개 자사고가 있는데 원래 아마 평가 대상이 5년마다 이제 평가를 받도록 되어 있는데 24학교가 이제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보면은 현재 오늘 현재로 한번 보면은 6개 시도교육청의 7개 학교가 재평가를 받았는데 이중 논란이 되는 전북의 그 상산고등학교, 또 안산 동산고등학교, 또 오늘은 부산 해운대고등학교가 재지정 취소되었고 나머지 이제 17개 자사고는 현재 평가 중인데 특히 앞으로 또 문제가 좀 예상되는 것이 서울교육청 소속 13개고가 지금 원래 평가 받는데 그 발표가 아마 7월 10일 날에 나옵니다.
네.
그래 되면 또 한바탕 소동을 치를 것 같은데 저는 어느 제도든지 장단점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자사고가 뭐 전면적으로 없앤다든지 전면적으로 보완한다, 전면적으로 유지한다 그런 것보다도 당초에 교육의 다양성을 확보한다는 그런 취지에 맞춰서 어느 정도 선별적으로 자사고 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자사고 관련돼서 네, 말씀하세요.
아니 그 지금 예,
네, 네.
전면적으로 없애고 전면적으로 취소하고 뭐 이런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그 입장 갖고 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렇게 정책적으로 입장을 정하는 것과 평가를 하는 거는 개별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평가는 그야말로 예를 들면 그 기준에 부합하면 되는 거고, 예, 그 기준에 부합이 안 되면 취소 조건이 되고 이런 거지.
자, 그러면요. 강택호 부지사님. 네.
예를 들면 취소를 하기 위해서 평가하고 이런 건 아니죠. 예,
아니 그게 어떻게
자.
그러니까 정책, 예, 예.
되냐면은 우리 강부사님 좀 착각을 하시는데 문재인 대통령 공약이 자사고하고 외고를 폐지하는 겁니다.
자. 네.
그
제가 이 끼어들
아, 그래서 아니
공약이 있다니까요. 그
두 분 사이에 끼어들
근데
공약에 따라서 지금 하는
수가 없네요, 지금.
예를 들면
겁니다.
네.
이거죠. 지금 우리 애부지사께서 더 착각을 하시는데
예. 예.
네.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 자사고에 대한 평가 포함해서 취소 뭐 지정에 대한 권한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광역시도 교육감한테 있지, 그게 이 문재인 정부랑은 예를 들면 기조에 대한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건 별개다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전북의 그 교육감 그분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대통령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도 전북의 상산고등학교 같은 그 자사고를 폐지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네.
아니 그건 개인적인 소신이지 그것이 예를 들면 문재인 정부의 입장이 그렇기 때문에 평가를 그렇게 한다.
아니 저는 그렇게 안 보는데 이게
이거는
자,
대통령
다르죠.
그러면
예.
공약이기 때문에 폐지해야 된다 그런 그 주장으로 지금 진보 성향의 교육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아니 그렇다고 생각하면 평가가 필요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잠깐만요. 예, 강득구 부지사님. 네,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예창근 부지사님
그러니까 평가 점수를 계속 올렸다니까 지금.
아니죠.
네.
잠깐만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잠깐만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기 완전히 사회자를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이번에 전북 우리 그 교육감은 제가 알기로는 80점이죠.
네.
근데 강원도는 60점. 이게 그게
야, 너무 두
아니 강원도 70점이 70점.
70점.
분의 의견이 너무 찬반론이
그게 70점이죠.
처음 할 때는
그것도 그래.
강합니다.
예. 예.
60점인데 요번에 교육부에서 기준 점수를 70점을 했습니다.
네.
해가 전부 7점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도
자,
전북만 80점 올렸어요.
박근혜 정부 때는 60점이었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기준점이 70점으로 바뀌었죠.
강득구 부지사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강득구 부지사님.
그거는 문재인 정부의 기조가 그렇다라는 거지.
조금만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